네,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일월 이십육일 화요일입니다. 어, 오늘은 어제는 이제 월요일 장이 상당히 좋았는데 오늘은 좀 갑자기 좀 쏴한 느낌이 듭니다. 그래서 보면은 어, 코스피가 육십팔 포인트 빠졌고요. 코스닥이 장중에 천 포인트 약간 올랐는데 이제 종가에는 구백구십사 포인트로 끝났습니다. 근데 오늘 좀 이제 눈여겨볼 일은 외국인이 거의 이조 가까이 매도, 거래소를 또 기관이 이조 가까이 매도를 했어요. 그래서 어, 거래, 외국인과 기관이 약 사조 원 매도, 코스닥이 한 삼천억, 사천억, 그러니까 이조 사천억에다가 선물이니까 거의, 아니 사조구나, 사조 사천억에다가 선물까지 사천 개 거의 오조를 팔았어요. 오조. 그래서 적은 돈 아닙니다. 그러니까 외국인 기관이 오조를 팔았다는 거 어마어마하게 많이 판 거고, 거기에 반해서 이제 개인들이 사조 거의 뭐 오조 매수되는데 느낌이 싹 그렇게 저는 좋지 않습니다. 뭐 물론 이제 저는 희망적으로 항상 주식을 말하고 좀 뭐 이렇게 종목도 말하고 뭐 종합주사 해야지만 저는 어떻게 보면 시청자님들 편이거든요. 또 저도 전업을 이십이 년 했기 때문에 결론은 이제 여러분이 살아야 저도 살고 제가 살아야 여러분도 살기 때문에 저는 좀 진실된 말을 해줘야 돼요. 그래서 조금은 어, 좋지는 않다. 그래서 보면 어제 좀 치고 가다가 음, 보시면 오늘 거래량 없는데 좀 음봉이 나왔죠. 그래서 조금은 기분이 좀 썰렁해요. 자, 그리고 보면 어, 거래소고 오늘은 코스닥이 이렇게 이렇게 그렇습니다. 그래서 조금 기분이 썰렁합니다. 그래서 제가 자꾸 말씀드리지만 위에서 고가놀이 형태가 나올 것이다. 분명히 오르고 내리고 계속하면서 어, 선수나 외국인 기관은 매도를 할 것이다. 근데 정확히 맞고 있어요. 그래서 이게 이십이 년 노하우라고요. 그냥 뭐 노하우가 아니야. 왜냐면 항상 고점에서는 개인이 환장해서 달라들고 외국인 기관은 팔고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다시 말하지만 삼월 십오일 공매도가 뭐 확실히 정부에서 뭐 하겠다 뭐 결정난 것도 없고, 그래봤자 시간은 이제 삼, 사 주밖에 안 남았어요. 한 달 정도밖에 안 남았기 때문에 다음 달 저, 저 설 명절이 있죠. 그래서 너무 희망적으로 생각해서는 안 되고 우리는 현실적 또 자기가 종목으로 해서 수익 내고 치고 빠진다 그런 자주한 그런 생각을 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경험이 많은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은 제 말을 들어야 됩니다. 그렇게 하시고 어제도 이제 여의도 주식왕 그리고 MTN 머니투데이 방송 여의도 주식왕 가서 이제 방송을 했는데 사상 최대 시청률과 또 어, 무료 방송하는데 어마어마하신 분들이 많이 들어왔어요. 또 이제 처음 주식을 봤다. 아, 처음에 MTN 방송을 보고 최명성 소장을 봤다는 분도 많이 하시고, 회원가입도 어마합니다. 지금 회원가입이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어요. 너무 감사하고 <clears throat> 제가 진정성과 진실성이 있어서 그래요. 그래서 지금 방금도 부산에서 어떤 사모님 전화 왔는데, 아, 테레비만 봐도 최명성 소장 보니까 좀 진실성이 있다. 바닥주에서 가입을 하시다. 그런 분도 있어요. 그래서 항상 제 말씀 믿어주시고, 자, 오늘 일단은 이제 어떤 종목들이 움직이고 내일 갈 만한 종목 어떤가 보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보면 이제 항상 뭐 삼성전자 좀 보겠습니다. 삼성전자 보면은 지금 <clears throat> 여기서 좀 치고 나가야죠. 여기서 치고 나가야 되는데 치고 못 나가잖아요. 그러면 음봉이 계속 나오고 있죠. 음봉이. 그래서 좋은 건 아닙니다. 횡보는 곧 이꼴 하락이라 했어요. 그래서 좋은 패턴은 아닙니다. 그래서 삼성전자는 좀 주의하시고, 그러면 이제 외국인 기관이 어떻게 매도, 매도가 나오냐 매수가 나오냐 한번 보겠습니다. 보세요. 오늘 외국인 기관, 뭐 금융투자, 연기금, 사모펀드 뭐 싹쓸이 팔았네. 그래서 조심해야 돼. 조심. 마냥 나 혼자 좋다고 떠들면 안 됩니다. 그다음에 현대차 볼게요. 현대차도 봐요. 이렇게 음봉이 계속 나오고 있는데 현대차 어떻게, 어떻게 했을까요? 현대차. 어, 현대차 보면 오늘도 이게 매도가 많이 나오잖아요. 예, 외국인 기관, 뭐 연기금 다 매도 나옵니다. 자, 그다음에 기아차 한번 보겠습니다. 기아차. <clears throat> 기아차 좀 보겠어요. 기아차. 예, 기아차도 외국, 계속 외국인은 오 일째 매도, 어, 사모펀드, 연기금, 뭐 기타 금융 나오는데 기아차 보겠습니다. 기아차. 아, 기아차도 오늘 보면은, 예, 음봉이 나오는데 이건 한번 더 갈 수 있어요. 자, 현대위아 한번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현대위아. 예. 아, 현대위아도 조금은 좀 불안불안하죠. 이게 불안불안하잖아요. 이게 갈 수도 있고 떨어질 수도 있고 하는데, 현대위아는 좀 보면은, 예, 외국인 기관 조금 매도 나오고, SK하이닉스 마지막 보겠습니다. 자, SK하이닉스. <clears throat> 에스케이, 예, 하이닉스도 보시면 <clears throat> 외국인 기관, 뭐 연기금 등 매도가 나와요. 근데 중요한 것은 SK하이닉스 보세요. 여기서 음봉이 더 많이 나오잖아요. 위에서 계속 음봉이 양봉보다 두세 배 많이 나온다. 그건 <clears throat> 하락할 수 있다. 그런 전조가 나올 수 있죠. 그래서 좀 주의하시고요. 자, 어쨌든 저는 이제 종목에 충실했고, 어제 <clears throat> 제가 여의도 주식왕 또 아침에 방송한 에스와이가, 에스와이가 어제 종가, 종가 개념으로 내가 그 급등주라고 했죠. 했죠. 분명히 급등주라고 했는데 오늘 장중에 십오 퍼센트 갖고, 어제도 뭐 우리 그 회원들은 일찍 사죠. 한 오 퍼센트, 사 퍼센트에 <clears throat> 미리미리 이제 좀 많이 소개를 하고 문자도 드리고 해요. 그래서 회원가입 하시면은 누구보다 더 <clears throat> 빨리 살 수 있다. 예, 목소리가 좀, 좀 기침 나오네. 죄송합니다. 누구보다도 더 빨리 살 수 있고 수익도 많이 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제 사 퍼센트 정도 수익, 오늘 십오 퍼센트니까 이십 퍼센트 수익 나죠. 이십 퍼센트. 그래서 천만 원 샀으면 하루 저 이백만 원 수익 난 거예요. 근데 제가 자꾸 말씀드리지만 한 달 이십만 원 아끼면 안 돼요. 아, 잠깐만요. 지금 유튜브 방송에 좀 이따 전화 주세요. 예.
그래서 오늘 보시면 이제 이십만 원 한 달 이십만 원 아끼려다가 여러분 자, 주식 인생이 고달펴지면 안 돼요. 근데 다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주식은 열 명 중에 한 명 돈을 번다. 아, 주식 십 년 죽어라고 노력해도 딱 한 명 벌어요. 한 명. 그리고 어제도 세종시에서 전화 오신 분이 있는데 자기가 주식을 이십 년, 삼십 년 했는데 아직까지 수익을 못 냈대요. 그, 그렇다니까 이게 현실입니다. 그러니까 그분도 세종시에서는 잘나고 똑똑하신 분이야. 근데 이십 년, 삼십 년에서 주식 아직까지 돈을 못 벌었답니다. 그래서 주식을 만만히 봐서는 안 돼요. 그래서 항상 제가 최명성 소장이 여러분한테 계속 말을 하고 이렇게 진실성을 말하고 하면 빨리 알아듣고 또 인재를 알아볼 줄도 알아야 돼요. 알아보고 선택할 줄도 알아야 됩니다. 자, 그렇게 하시고 어쨌든 에스와이로 내가 이십만, 아, 저 이십 퍼센트 수익 낸 거, 예, 축하 축하드리고, 아, 한 달 이십만 원 아낄 필요가 없어요. 빨리빨리 가입해서 자, 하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제 간, 그, 간 종목이 반도체 장비주가 많이 갔죠. 그래서 장중에 상한가 간 게 있었는데 에스에프에이치 반도체, 뭐 러셀이라든가 또 무슨 반도체란 반도체는 다 상한가하고 눌린 것 같아요. 뭐 그런 게 있었고 또 거기에서 이제 다음에 그 뭐랄까요? 어, 디스플레이, 그러니까 반도체 주식하면 디스플레이 가, 가죠. 그래서 베셀이라는 종목 이렇게 쭉 가고 있습니다. 쭉 가고 있고 아주 잘 가고 있어요. 그다음에 인지 디스플레이, 인지 디스플레이 요런 종목이 이제 치고 올라가고 있어요. 그래서 난 이제 내일 갈 만한 주식을 딱 두 개 빨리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방송 나가요. 이놈의 인기 아침에 방송 나와라, 저녁에 방송 나와라, 유튜브에 해달라. 방송이 열두 군데가 밀렸습니다. 그래서 열, 열두 군데 출연해달라는데 도저히 내 출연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지금 아침 방송 하나, 유튜브 하나, 저녁 방송 하나, 또 목요일 낮 방송 네 개 나가는데 정말 인기를 실감합니다. 그래서 열두 개에서 나와달라는데 정말 그래요. 해, 해달라는데 다 해주겠다는 분도 있어요. 그래서 자기가 저는 어, 시청률과 항상 신뢰도는 일입니다. 그래서 잘 참고하시고요. 항상 여러분, 여러분 편 앞에서 합니다. 여러분 입장에서. 그래 하시고 지금, 그래서 지금 이제 뭐가 가냐면 일단은, 어, 반도체주, 디스플레이주 가는데 그럼 내일 갈 만한 거 있을까요? 하면 갈 만한 거 드리, 당연히 드리죠. 그래서 보니까 소룩스라고 있어요. 소룩스. 자, 이 종목 보는데, 자, 이 종목 보세요. 보면은 예전에 얼마였을까요? 여기, 여기 나와서 이만 원짜리가 사만 이천 원, 더블 가짜요, 더블. 근데 이게 몇 달, 하나, 둘, 셋. 그렇죠. 세 달, 세 달, 세 달 기다리니까 올라오잖아요. 그래서 주식은 한 달에서 두세 달 기다리면 두세 달 다 올라옵니다. 그래서 소룩스가 이게 딱 잘 잡은데 아주 좋습니다. 그래서 우리 사무실 와서 이제 매매하신 분도 있고 하는데 제가 사 퍼센트대부터 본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이제 뭐 전국에서 다 옵니다. 제주도, 뭐 부산, 광주, 뭐 전라도, 충청도, 경상도, 강원도에서 다 오는데 제 옆에 최명성 대박 주식 여기 실전투자방 와서 보면 배울 수 있고, 방금도 이제 부산에서 어떤 분이 일억이 있는데 들고 올라가고 오시라고요. 와서 제 옆에서 배우는 게 낫죠. 그래서 어제 에스와이도 이십 퍼센트 수익, 오늘 소룩스도 벌써 사 퍼센트 정도 수익 나오고 있잖아요. 그래서 제 옆에서 실전 투자를 배운 게 낫습니다. 그래서 소룩스는 자, 어떤 회사인가요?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살펴볼게요. 그래서 디스플레이 관련 부품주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김복덕, 아, 참 이름이 참 좋으시네요. 김복덕의 뭐 일인가 되고, 어, 조명기구 제조업을 사용하고 있다. 그래서 사업, 그 사업 규모 증가에 따라 기존의 건설사 납품만 아니라 비투비 에너지 사업 해외 사업으로 사업 분야를 확대하고 있다. 에너지 사업으로 발생한 매출이 각각 매출의 육십오 점 이 십구 퍼센트를 차지한다. 이런 내용이 있고, 회사 매출이 증가하네요. 영업이익도 증가하고 유보율이 삼천사백 퍼센트 아주 퍼펙트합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은 다시 뭐 꼭 목표가를 떠나서 다시 전고점 한 이만 칠천 원에서 삼만 원을 향해서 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 잘 참고하시고요. 그다음에 오늘 로봇주가 강세였죠. 로보, 로봇주가 강세인데 또 약간 한번 급등이 나올 종목이 하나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보시면 이 종목이 자, 로보로보가 이렇게 바닥에서, 이 종목도 왜 제가 이제 추천하면 제가 끼 있는 종목, 급등한 종목 잘 보잖아요. 근데 봅시다. 이 종 얼마죠? 여기 이천오백 원짜리가 얼마? 상승했을 때 오천, 오천이백 원 더블 같네. 자, 여기 얼마? 사천 원짜리가 얼마? 칠천이백 원, 거의 팔십 퍼센트 가고, 여기서, 어, 코로나 때 얼마요? 이천 원짜리가 얼마? 칠천 원, 거의 삼백 퍼센트 갔잖아요. 근데 현재 거래량 들어오고 기간 조정이 끝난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종목 가면 전고점까지 갈 것 같아요. 한 육천오백 원까지. 육천오백 원만 가도 이십 퍼센트 수익 나오겠네. 이십 퍼센트 로보로보에 칠천 원까지. 그래서 이, 이런 종목이 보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제 추천주가 로보로보하고 소룩스 뭐 이런 종목이 보입니다. 그래서 잘 참고하시고요. 자, 요즘 진짜 무지하게 전국에서 이제 전화도 오고 뭐 그렇습니다. 또 회원가입도 늘고 하는데 너무 감사하고요. 아, 보세요. 이렇게 양심 있는 전문가 있나요? 자, 실력 뛰어나죠. 종목 잘 잡죠. 매매 잘하죠. 뭐 티비 뭐 인기 스타죠. 시청률 신뢰도 계속 일이 나오는데 이 전문가가 어, 이천이십일 년 새해 맞이 특별 할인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말이 한 달에 이십만 원이면 거저예요, 거저. 지금 일 년에 뭐 이천만 원 줬습니다. 천만 원 줬습니다. 천오백 줬습니다. 널렸는데 다 반토막, 세토막이고 돈도 못 받은 사람 많아요. 근데 저는 한 달에 이십만 원이에요. 그래서 빨리빨리 가입해 주시고, 자, 최명성의 문자회원 안내 삼 개월만 같이 하면 성공 투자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MTN 머니투데이 방송 천육백에 오공팔 예금주 머니투데이 방송이고요. 자, 한 달은 삼십삼만 원 카드 가능합니다. 삼 개월은 육십구만 원인데 이십삼만 원이고요. 오 개월에 백만 원 하세요. 오 개월. 주식 하루 이틀 해가지고 안 되잖아요. 그래서 오 개월에 백만 원이면 한 달에 이십만 원꼴인데, 예, 이십만 원꼴입니다. 그래서 너무너무 반응이 좋아요. 거의 구십 퍼센트 오 개월에 백만 원인데 빨리 가입들 하시고요. 열두 달은 이백만 원에서 한 달에 십육만 원꼴입니다. 일 년. 그래서, 어, 한 주식은 저랑 한 세 달 정도만 하시면 여러분 충분히 성공할 수 있고 수익을 낼 수 있다. 이런 말씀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제 옆에 와서 실전 매매만 배우신 분이 많은데 지금 막 전국에서 쇄도해요. 와, 옆에 와서 배우신 분이 많은데 지금 뭐 한 두 달 만에 칠천만 원 벌어서 팔천 버는 사람도 있고, 뭐 천백만 원 들고 와서 일억 사천 만든 사람도 있고, 그래서 수익 내는 사람 많아요. 그래서 자, 최명성 사무실에 함께하는 실전 매매반. 그래서 주식은 경험 많은 고수에게 배워야 된다. 불변의 진리입니다. 여러분 스케이트 배우려면 김연아 옆으로 가세요. 그다음에 뭐 식당 같은 거 하면 유명한 백종원 씨 옆으로 가야지. 백종원 씨 혼자 책 만 권 사들고 와서 지리산 가서 뭐, 뭐 공부하지 말고 어, 음식은 백종원 씨 옆으로 가고, 스케이트는 김연아 씨 옆으로 가고, 뭐 골프는 박세리 씨나 뭐 그쪽 최경주 옆으로 가야지. 그게 제일 빠릅니다. 그래서 혼자 책 사다가 뭐 지리산 한라산 들어가서 십 년 공부한다, 웃기는 소리 하지 말아요. 벌써 그 사이에 세상이 몇 번 변했습니다. 그래서 그런 말 하지 마시고 주식은 경험 많은 최명성에게 오세요. 그래서 최명성 증권트레이딩센터 종목기법 매매 계좌관리 교육입니다. 그래서 MTN 가입 문의는 천육백 오공팔이고 기타 자세한 거 뭐 위치가 어디냐 어떻게 교육하냐 하는 종목 뭐 열 가지 이상 물어보는데 그런 것은 잡다한 것은 최명성 소장 전화번호 공일공 삼사육칠 팔삼팔삼입니다. 공일공 삼사육칠 팔삼팔삼인데, 예, 한 달에 한 이삼백만 원, 이, 한 이백, 삼백만 원 받죠. 고수협회 가면. 근데 백만 원 받습니다. 그래서 식사, 간식 한 삼사십만 원 정도 다 제공해 드립니다. 그래서 빨리빨리 오시고, 어제도 저녁에 무방하는데 제가 휴대폰 번호 오픈했어요. 그랬더니 난리가 났어요. 대한민국에서 전문가 치고 어, 휴대폰 전, 휴대폰 번호 오픈한 사람 저밖에 없다. 전 자신이 있으니까. 예. 아, 종목 자신 있다 이거죠. 어, 전 종목 이만 이천 원 받고, 제일 바닥에서 하는데, 제일 바닥에서, 예. 제일 바닥에서 이렇게, 이렇게 많이 하죠. 그래서 하시고 해서 어제도 전화가 많이 왔어요. 감사하고 또 뭐, 뭐 인물은 받쳐주지만 제가 뭐 과감하게 전화번호 드립니다. 그래서 어, 전화들 많이 하시고 그렇게 하세요. 그래서 제 도움 받아, 받으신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렇게 하고요. 자, 그럼 최명성 소장 스타일은 어떻게 하냐? 잘 들어요. 그래서 지금 소개가 많이 들어와요. 뭐 대학 교수분도 소개하고 뭐 검판사 의사부터 시작해서 많은 분들이 저를 소개하고 또 오늘도 유명한 대학교에서 유명하신 분도 한번 오셨어요. 뭐 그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국가 기밀이기 때문에. 그래서 보면은 자, 최명성 소장은 자, 여기서 바닥에 있는 종목을 추천한다. 그래서 바닥을 박박 길다가 한두 달, 두세 달, 육 개월 길다가 탁 치어 오는 종목을 빡빡 잡아내죠. 그럼 여기서 보통 이십, 삼십 퍼센트에서 백 퍼센트까지 갑니다. 거의 오십에서 백 퍼센트 가는데, 자, 바닥을 딱딱 기다가 바로 추천하면 바로 하고, 아니면 한 달, 두 달, 세 달 걸릴 수 있어요. 근데 한 두세 달 기다려서 잘 봐요. 삼십 퍼센트 수익이 났다 합시다. 잘 들어요. 아, 두세 달에 삼십 퍼센트 수익 적냐고요. 은행에 이자 일억 갖다 놔봐요. 이백만 원 줘. 일 년 삼백육십 기다려봤자. 근데 두 달 만에 삼천만 원씩 준다고 생각해봐요. 어? 일억을 주식에서 두 달 만에 한 이삼천만 원 벌어준 거다고. 일 년 내내 국민은행 뭐 농협에 갖다 놨더니 일 년 딱 채워서 이백 준 거 같냐고. 근데 왜 그걸 못 기다리냐고요. 그래서 여러분이 하시면 어, 내가 돈이 이천, 삼천만 원밖에 안 남았다면 종목당 오백만 원, 나는 일억, 일억 이상 있다면 종목당 뭐 오백만 원, 천만 원에서 한 열 종목 하면은 거의 여덟 종목에서 아홉 종목 갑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지금 수혜를 보고 있고요. 자, 그렇게 사셔서 한 십에서 삼십 퍼센트 수익이 나면, 예를 들어서 천만 원 사셨으면 비중 오십 퍼센트 매도, 오백만 원 매도, 오십 퍼센트 상승하면 이십오 퍼센트 매도, 백 퍼센트 상승하면 이십오 퍼센트 매도합니다. 그래서 항상 다섯 종목 분산 투자 원칙하고요. 종가 종목 일 종목 매-, 매수, 종가 종목 줍니다. 그래서 어제 에스와이가 종가 종목이죠. 오늘 십오 퍼센트 갔잖아요. 어, 지난번에 뭐 종목 가는 거 많아요. 자, 바닥주 승률은 팔십에서 구십 퍼센트 됩니다. 그래서 제가 믿어주시고요.
자, 전국에서 회원가입 뭐 오겠다는 사람 줄을 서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MTN 방송에도 저, 저만 떴다 하면 전화 받기가 힘들다. 어제도 이제 방송 나갔는데 그 열한 시 방송 모바일인데 전화가 갑자기 이삼십 통화씩 오느라고 정신이 없었어요. 직원 세 명이 전화 받네. 그래서 그만큼 이제 그 인기도 있고 신뢰도 있으니까 하시고, 주식은 다 필요 없어요. 그 주식의 바닥에 잡으면 돼. 이유 불문이야. 아, 그 주식에 제일 바닥에 잡았다는데 뭔 이유가 필요 있어. 그리고 뭔 기법이 필요 있어요. 아, 봐봐요. 여기서 잡았다는데 무슨 기법이 필요하고 이론이 필요하고 무슨 공매도가 필요하고 뭔 필요 있어요. 그냥 그 주식의 제일 바닥에서 잡는 자만이 최고의 고수고 최고의 뭐랄까요, 뭐 기타 등등. 예, 그렇죠. 아, 바닥에서 잡은 사람이 최고 고수죠. 이런 데 추천해서 벌써 세원도 몇 프로, 한 사십 퍼센트 수익 났는데 아직 살아있습니다. 그래서 자, 그냥 그렇게 하시고 저 믿으시고 하시고요. 자, 오늘 또 저희가 이제 방송 갑니다. 그래서 항상 저 믿으시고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항상 시청해 주시고 주위에 소문 좀 많이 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도 감사하고요. 오늘 좀 시장이 어렵지만 자, 화이팅 하시고 내일 다시 뵙겠습니다. 자, 최명성의 바닥 탈출, 또 최명성 대박 주식 유튜브 보시고 힘들 내시고 수익들 많이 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